자, 카르티시아입니다. 오성 한정 기류 메인 딜러죠. 얘는 적이 풍식 효과를 많이 들고 있을수록 딜이 세게 들어갑니다. 그래서 풍식 효과를 쌓을 수 있는 샤콘이랑 풍식 효과의 최대치를 늘려주는 기랑자랑 같이 사용을 하시는 게 베스트고요. 샤콘이 없으시면은 아쉬운 대로 페비를 임시로 사용하시거나 사나나 알토를 기랑자랑 같이 쓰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얘는 궁을 쓰면은 변신을 합니다. 이때 평타를 계속 쳐서 게이지를 채워가지고 궁 한 번 더 빵 쓰고 교대를 하시면 됩니다. 간단하죠? 그래서 얘는 궁 변신 딜러인데 궁으로 변신하기 전에 해야 될 일이 하나 있습니다. 칼을 세 개를 모아야 됩니다. 보시면은 카르티시아일 때 밑에 칼 모양이 세 개가 있죠. 요 칼 한 개 한 개마다 다 궁극기를 강화를 하나씩 시켜줍니다. 그래서 칼을 세 개를 다 모으고 궁을 쓴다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칼을 한번 모아봅시다. 첫 번째 칼, 변주 스킬로 자연스럽게 꺼내집니다. 두 번째 칼, 평타 막타로 꺼내시면 됩니다. 세 번째 칼, 이로 꺼내시면 됩니다. 어, 그래서 변주 평평평 이 하면은 세 개가 다 깔립니다. 이렇게 세 개를 다 모아놓고 점프해서 땅을 찍으면은 버프가 걸리는데 이거 뭐 점프할 필요도 없고요. 이 평을 하시면 됩니다. 이 쓰고 나면은 공중 상태이기 때문에 변주 평평평 이평 하면은 칼 세 개 버프가 활성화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버프를 다 켰죠. 궁을 쓰시면 됩니다. 궁을 쓰시면은 이렇게 플레르 상태로 변신을 합니다. 이때부터는 뭐 복잡한 게 없고요. 그냥 똑같 패면 됩니다. 때리는 김에 뭐 이도 두 번 눌러주고 게이지가 다 찰 때까지 평타를 계속 치다가 마지막에 궁 막타까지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얘는 풍식 효과를 많이 쌓을수록 딜이 세다고 했죠. 왜냐면은 플레르로 변신했을 때 나가는 평타가 풍식 효과를 일 스택씩 결산을 하면서 딜이 들어가서 그렇습니다. 요 스택을 신경 쓰라는 얘기는 아니었고요. 이런 방식으로 딜이 들어가는 캐릭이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얘는 체력 계수 딜러입니다. 그래서 최대 체력을 계속 챙기다 보면은 막 체력이 사만, 오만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데 뭐 체력이 많다고 단단한 게 아니고요. 얘가 생각보다 물렁살입니다. 방어력이 많이 낮은 편이어가지고 굉장히 말랑말랑한 데다가 플레르로 변신할 때 체력이 오십 퍼센트로 감소하기까지 합니다. 뭐 나중에 궁 막타를 쓰면은 다시 오십 퍼센트 돌려주긴 하는데 그래도 저때 맞아 죽기가 쉽거든요. 최대한 조심해서 플레이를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플레르 상태에서 궁을 다시 누르면은 이렇게 카르티시아 상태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실수로 사이클 중에 카르티시아로 바뀌면은 다시 궁을 눌러서 플레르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 요 플레르 상태는 궁 막타만 안 쓰면은 계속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때 물 위도 날아다닐 수가 있고 공중에서 걸어 다닐 수도 있습니다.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카르티시아 사이클입니다. 먼저 변주로 칼 하나 뽑습니다. 평타 막타 쳐서 한 개 더 뽑고요. 이평 하면서 칼 세 개 버프 켜줍니다. 궁 키고요. 에코 쓰고 E 두 번 씁니다. 게이지 찰 때까지 계속 평타 쳐주고요. 게이지 다 차면은 궁, 그리고 교대, 어, 이렇게 운영하시면 되겠습니다.